삼, 이, 일. 안녕 친구들, 오늘은 과중 피해 최소 A라고, 아, A라도 찍는 전략을 알려줄게. 일단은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아야 돼. 전이 메커니즘, 일기를 처치하고 추가 피해를 할 때마다 대량의 전이 수치를 일으킬 수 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추가 피해란 목표 처치 시 이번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가 에이치피를 초과한 피해량이야. 이 말은 즉 잡몹을 때리라는 소리지. 보스는 피통이 많단 말이야. 잡몹 같은 경우는 빨리 처치할 수 있단 말이지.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체험으로 제레랑 스파크를 가져왔어. 왜냐면은 제레는 단위 딜에서 우세한 딜을 보여주고 있고, 스파클은 전스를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고용을 할 수 있어. 그래서 단위 초과 피로 메커니즘을 했어 내가. 전이 이 단계, 전이 삼 단계 기세머리로 해놨는데 이거는 취향에 맞게 해. 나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잡몹을 잡기 위해서 기세머리를 한 거니까 참고하고, 필살기도 나쁘지 않, 않아. 어, 그렇고 히메코도 가져왔어. 히메코는 왜 히메코를 가져왔냐. 이 차 웨이브만 뚫면은 어떻게 보면은 A를 찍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A를 찍기 위한 빌드업이라 보면 돼. 자, 도전을 해보, 한번 해볼게 내가. 뭐 상대가 뭐 저렇게 때리는데 스파클이 먼저 오지? 어, 스파클을 봤을 때는 제레를 먼저 올려주고 제레로 약점 개파를 하고, 뭐 각형은 뭐 그냥 막 때려. 어, 걔는 할 수 있는 게 없고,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범위로 그냥 때려줘.
널 위해 준비했어.
그냥 약점 없애는 게 낫다고 생각하면 돼, 걔는. 자, 스파클 필살기 냈고요.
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스파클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
자, 제레로 바로 잡몹 하나 사라지게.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자, 방. 이만 딜 나왔죠? 전이 수치 이로 올랐어.
도망 못 찰걸?
단숨에 끝내주지.
자, 그러면서 왼쪽 걸 처치해주고, 그 다음에 또 제레로 잡몹을 또 때려요. 아직 안 죽었으면은 다시 제레를 올려서
힘내볼까?
평타 때리고, 얘도 평타로 때려주고, 추가 피해 다시 되고요.
날 건드리지 마. 단숨에 끝내주지.
다시 전스 써주고, 그 다음에 뭐 히메코 다 해주고요.
도망 못 찰걸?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
바로 필살기로 극딜 넣어주고, 이만 딜이 들어가죠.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단숨에 끝내주지.
어, 다시 뭐 때려주고, 히메코로 때려주고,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범위, 범위들로 때려주는 거예요.
아, 얘가 안 죽어서 좀 불편한데 그럴 수 있어. 어, 안 죽으면은 극딜을 넣을 수 있으니까.
아, 성가시네.
자, 한 대 때려주고
다음! 단숨에 끝내주지.
무조건 전스 써주고 히메코가 마무리.
도망 못 찰걸?
사실 히메코가 마무리를 하면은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운영은 할 수 있어야 되니까.
숨바꼭질하자.
자, 스파클로 다시 전스 회복하고요.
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
한방턴 내버리고
과거의 환영이여!
이만들 좋아요. 무조건 그냥 여기서 필살기 쓰는 게 아니라 잠복을 때려. 한 번 더. 그러면 일 라, 일 라운드가 깨져.
도망 못 찰걸?
아우, 너무 쉽다, 그지? 그래서 여기서 뭐 히메코로 때리고, 때리고 싶다.
아직 뭘 모르.
때려.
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
필살기 써!
나도 포함이고.
그러면은 다 죽어, 그냥. 그래서 뭐 다시 뭐 히메코 턴이 오긴 했는데 이때는 뭐 잠복 때려주자. 보스를 때려봤자 지금은 좋은 게 없고 전스를 회복하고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다시 제레로 다시 할 거야. 제레 올리고 필살기로 제레 턴을 그냥 굳이 올려주고요.
힘내볼까? 이걸로 널 해방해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팡 추가 턴 나오겠죠.
단숨에 끝내주지. 도망 못 찰걸?
자, 각형때 다시 필살기로 공격력 올려주고 히메코로 범위를
아직 뭘 모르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그래서 다시 평타딜 때려주고, 자, 어, 다시 없애주고요.
단숨에 끝내주지.
자, 한 번 더. 펑. 자, 필살기 바로 가고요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도망 못 찰걸?
좋아.
단숨에 끝내주지.
오케이, 약점 파기까지 좋아요. 터쳐주고 올려주고 다시 제레 올려주고
도망 못 찰걸? 내가 두렵구나.
펑.
단숨에 끝내주지.
다시 제레로 다시 한 번 더 때려주고 펑.
제대로 손봐줄게.
야, 히메코가 지금 할 게 없지. 그렇지. 이거 올려. 그냥 때려, 그냥.
도망 못 찰걸?
단일로 때려, 그냥. 그냥 이런 애들 때려. 어쩔 수 없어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
다시 왼쪽 거 때려주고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펑.
단숨에 끝내주지.
이때는 답이 없기 때문에 그냥 때려줍시다.
날 건드리지 마.
제레턴 다시 왔고요. 한 대 때리고 전스를 회복하고
숨바꼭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쟤는 잡을 수 있어. 무조건 잡을 수 있으니까. 히메코 턴이 곧 있으면 오거든? 이러면 바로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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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
자, 바로 아직 모르는 걸.
나도 포함이고.
후. 다다다다다다다다. 좀 아쉬운데? 평타로 넘어갑시다. 아, 평타로 넘어가고. 자, 다시 시작했지? 스파클이 먼저 왔네? 먼저 왔으면 그냥 제레로 때려주자, 일단.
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단숨에 끝내주지.
다시 제레로 왼쪽 거 때려주고. 자, 스파클이 왔으니까 제레를 올려주자.
와, 힘내볼까?
음.
무서워요.
뭐, 각향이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긴 한데, 일단 때려주고. 필살기 쓰고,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자, 때려주고. 자, 스파클이 턴이 왔는데, 스파클, 아니, 제레 턴이 왔구나. 제레로 왼쪽 거 다시 때려주고. 도망 못 칠걸?
도망 못 찰걸? 단숨에 끝내주지.
다시 제레로 왼쪽 거 때려주고. 스파클로 전스 회복을 해주고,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제레 바로 필살기 쓸 수 있습니다. 이러면 각향으로 제레 필살기 올려주고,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
바로 필살기 써주고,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팡.
단숨에 끝내주지.
다시 왼쪽 거 때려주고, 팡.
도망 못 찰걸?
개판을 때려주고, 자, 스킬 바로 써주고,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자, 스파클 다시 왔으니까 제레 올려주고,
아, 성가시네.
다시 왼쪽 거 때려주고,
단숨에 끝내주지.
다시 왼쪽 거 때려주고, 다시 각향 턴이 왔지? 각향 턴은 그냥 뭐, 그냥 때려. 뭘 때리든 간에 상관이 없어. 음. 자, 바로 필살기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
잡목 때려주고.
과거의 환영이여! 도망 못 찰걸?
좋아, 좋아. 잘하면 S도 달성하겠다, 이거 되게.
단숨에 끝내주지.
자, 왼쪽 거 다시 때려주고.
게파드 때릴게. 이번에는 게파드 때리고, 자, 다시 올려, 올려주고, 그냥 올렸어요. 어.
날 건드리지 마.
다시 때려주고, 추가 턴.
단숨에 끝내주지.
이제 못 죽여. 음.
지시를 따르라. 용자는 두렵지 않다.
배리어. 배리어가 깔렸으니까 배리어를 없애주고.
제대로 손봐줄게.
지금 얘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럼 그냥 때려주고,
아, 성가시네.
도망 못 찰걸?
못 칠고 하고, 여기서 히미코 스킬을 써주죠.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그래서 얘로 올려주고, 치명타 피해가 올려, 올라가고요.
이 정도쯤이야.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
씨피 증가니까 잡을 수 있지 않을까?
과거의 환영이여.
그렇지.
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스파클로 다시 올려주고.
단숨에 끝내주지.
자, 한방 컷. 좋아요.
날 건드리지 마.
다시 각성이 되었네. 그럼 이때는 필살기를 바로 써주고,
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팡.
도망 못 찰걸?
도망 못 칠걸?
단숨에 끝내주지.
또 왼쪽 거 때려주고, 다시 왼쪽 거 때려주고, 육 퍼.
단숨에 끝내주지.
다시 왼쪽 거 때려주고,
도망 못 찰걸?
아직 못 칠걸? 아, S 찍겠는데? 자, 프레이 써주고, 스파클 바로 턴 가지고,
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그다음에 각향.
악한 악귀들
모두 상대주지. 자, 필살기 가지고 잡몹 때려줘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무조건 잡몹 때려야 돼. 와, 깼네. S랭크를 찍었네. 자, 이렇게 최소 A라도 찍을 수 있는 공략이야. 아, 도움이 되었길 바래. 그럼 안녕.